베리베리 라즈베리 파이의 베베라라고 불리는 베베라 파이널 프로젝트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네, 먼저 저희 베베라 프로젝트 목차로는 첫 번째 팀 소개, 두 번째 프로젝트 소개, OpenCV, 데이터베이스, 웹서버, 소켓 서버, 안드로이드, 아두이노, 엔엑스티 구현 동영상 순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이제 베베라 이렇게 팀원들을 이제 각각 이미지로 이렇게 캐릭터형으로 이제 자기 특색을 나타낼 수 있도록 한번 이렇게 표현해 보였고요. 저희는 이제 저희 팀원끼리 각자의 전공 분야를 좀 더 팀원끼리 모아서 시너지 효과를 내기 위해서 각자 전공적인 분야를 한번 이렇게 나누어서 이렇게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이렇게 만들 때는 다 같이 모여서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이제 데이터베이스와 웹서버 개발을 맡은 김호연, 아두이노와 엔엑스티 개발을 맡은 이재석, OpenCV 개발을 맡은 윤민찬, 소켓 서버 안드로이드 개발을 맡은 차정아, 이렇게 저희 베베라는 팀원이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저희 베베라 이제 주제인데요. 주제로는 이제 스마트 주차장 관리 시스템이라고 지정했습니다. 이 주제를 선정한 이유로는 이십일 세기 이제 많은 사람들이 자동차를 이용을 하게 되는데 이 자동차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지만 주차를 할 수 있는 주차 공간 부족 문제가 요즘 사회적 이슈여서 저희가 어떻게 하면 이 주차 공간 부족 문제를 잘 처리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하게 되어서 주제를 스마트 주차장 관리 시스템으로 선정을 하였습니다. 네, 저희 이제 스마트 주차장 관리 시스템의 구성도인데요. 먼저 자동차인 이 엔엑스티가 이제 카메라 있는 이제 주차장으로 오게 되면은 카메라로 인식을 하여서 이제 컴퓨터에서 영, 주차장 번호판을 이제 영상 처리를 통해 자동차의 번호판을 이제 얻어내고 자동차의 번호판을 이제 라즈베리 파이로 데이터를 보내주게 되면은 라즈베리 파이에서 디비와 관계를 따져서 이 주차장 자동차의 번호가 있는지 없는지 유무를 확인한 다음 바리게이트를 열 것인지 안 열 것인지 판단하게 됩니다. 또 다른 것으로는 이제 안드로이드 폰으로, 폰에서도 이제 라즈베리 파이의 서버에 접속을 하여서 바리게이트를 열 수 있도록 구현을 하였습니다. 네, 저희 베베라의 이제 프로젝트 사용한 여러 가지 기능들인데요. 먼저 오픈씨브이에서는 오픈씨브이와 라즈베리 파이, 엔엑스티, 아두이노, 안드로이드, 안드로이드 이런 날짜별로 구체적으로 이제 지정하여서 프로젝트를 진행하였습니다. 먼저 오픈씨브이에 대해서 자동차 번호판 인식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자동차 프로토타입으로 이제 자동차 번호판 안에 번호를 만들어서 카메라에 가져가게 되면은 이제 영상 처리 순서로는 먼저 원본에서 카메라 인식을 카메라 인식하여서 자동차 영상, 자동차 번호판 영상 이미지를 가져오고, 그 다음에 두 번째 grayscale, 그 다음에 세 번째 이진화, 영과 일로 이미지를 영상 처리하는 이진화, 그 다음 네 번째 사각형을 이제 labeling 또는 labeling이라고 불리는 이제 labeling을 통해 이제 다섯 번째 자병 제거를 하게 됩니다. 이때 labeling은 사각형을 모든 모든 사각형을 labeling하게 되는데, 여기서 이제 번호판일 것 같은 것만, 제, 저희가 사용한 거는 제일 너무 작거나 너무 큰 거는 이제 자동차 번호판이라고 인식을 안 하기 때문에 자병 제거를 통해 번호판을 추출하고, 또 번호판에서 이제 숫자를 labeling, 그 다음에 이 숫자들을 template matching을 통해서 번호까지 이렇게 인식을 하게 되었습니다. 실제로 이제 이 카메라에 이제 번호판을 이제 가져가게 되면은 이제 도스 창에서, 명령어 창에서는 이제 인식한 번호를 이렇게 보여주게 됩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인식한 이 숫자들을 라즈베리 파이 서버로 번호를 이제 날려주는, 이게 보내, 데이터를 보내주는 이 모습입니다. 이미지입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데이터베이스 이제 개발을 맡은 김호연이 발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오픈씨브이에서 그 자동차 번호를 데이터를 받아오면요, 소켓 서버로 전송이 됩니다. 그 소켓 서버에서는 이제 그 이게 허가된 차량인지 아닌지를 판단해서 아두이노를 동작시킬지 말지를 결정하게 되는데요. 그 판단하기 위해서는 데이터베이스가 필요합니다. 이 데이터베이스에는 저희 조에서는 세 개의 테이블을 만들어놨습니다. 첫 번째 테이블은 이제 허가된 차량을 이제 차곡차곡 쌓아놓는 테이블이고요. 이제 소켓 서버에서 그 여기로 이 테이블로 들어가서 이제 같은 데이터가 있으면 아두이노 동작을 시키고 같은 데이터가 없으면은 그냥 동작을 시키지 않는 그런 구조입니다. 이제 두 번째 테이, 테이블은요, 저희가 그 웹서버를 뒤에 만들었는데 웹서버에서 사용하기 위해서 만들었습니다. 그, 그 주차장에 들어갈 수 있는 차량을 등록하거나 아니면 삭제하는 기능을 만들기 위해서 그냥 로그인 시스템을 만들었는데, 그 로그인 시스템을 하기 위해서는 이제 보이시다시피 아이디 필드와 패스워드 필드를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웹페이지에서 아이디와 비밀번호 입력을 하고 전송을 시킨다면은 이제 이 테이블로 들어가서 이 두 개의 데이터를 비교합니다. 그리고 그 두 개의 데이터가 만약에 동일시 돼야지만 이제 로그인이 성공되고 아니면은 실패하게 되는 그런 구조입니다. 아. 네, 세 번째 테이블은 이것도 소켓 서버에서 사용하기 위해서 만들었는데요. 소켓 서버에서 이제 차량이 주차장을 통과할 때, 그러니까 아두이노를 지나갈 때 그때와 동시에 이 테이블에 그 차량의 번호를 축적을 하게 됩니다. 자동적으로 축적을 하게 됩니다.
네, 이제 웹서버인데요. 이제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뭐 데이터베이스 테이블에 뭐 데이터를 저장하거나 삭제하려면은 마이에스큐엘을 실행시켜서 이제 명령을 일일이 다 쳐줘야 됩니다. 그런 불편함을 없애기 위해서 또 만들었지만 이제 사용자에게 조금 더 편리함을 주기 위해서 만들었습니다. 첫 번째로 리스트 기능인데요. 이 기능은 그 자, 주차장에 들어갈 수 있도록 허가된 차량이 어떤 차량인지를 우리가 눈으로 쉽게 볼 수 있게 해주는 기능입니다. 그 다음에 검색 기능입니다. 검색 기능은 자신의 차량이 이제 허가된 차량인지 아닌지를 보여주는 그런 기능입니다. 세 번째는 로그인 기능인데요. 이 로그인, 아까 로그인 테이블 만들었듯이 그 여기에다가 아이디와 비밀번호 입력을 하게 되면은 이제 그 아까 로그인 테이블로 들어가서 이제 이 데이터와 그 테이블에 있는 데이터를 비교하게 됩니다. 이제 비교해서 일치를 한다면은 그 추가 및 삭제 기능이 가능하고요. 아니면은 그 오류 메시지를 보여줄 수 있도록 그렇게 설계를 해놨습니다. 이제 이 기능은 그 주차장에 실시간으로 어떤 차량이 있는지 보여주는 기능인데요. 아까 전에 그 소켓 서버에서 아두이노를 통과했을 때 자동적으로 이게 데이터베이스에 저장을 한다고 말씀드렸는데, 그렇게 된다면 이제 눈으로 실시간으로 이제 어떤 차량이 주차장에 있는지 확인을 할 수 있겠죠. 네, 마지막으로 이건 유알엘을 설정해놔서 이제 주차장의 위치를 보여주도록 설계를 해놓았습니다. 네, 다음은 소켓 서버 부분입니다. 이 부분은 서정아 학생이 발표해드리겠습니다.
어, 소켓 서버는 일단 파이썬으로 구성을 했고요. 지금 오픈씨브이로부터 받은 일이삼사라는 번호와 데이터베이스에 있는 일이삼사라는 번호를 비교를 해서 이제 결과를 오케이라고, 어, 결, 오케이라는 결과를 내게 됩니다. 그 다음 그 결과를 가지고 아두이노와 시리얼 통신을 해서 이제 바리게이트를 열고 닫고 하는 동작을 실행을 합니다. 이제 다음으로는 안드로이드 어플리케이션인데요. 어플리케이션의 구조는 고유 번호를 보낼 수 있는 전송 부분과 웹서버에, 웹서버를 확인할 수 있는 웹페이지 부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저기, 어, 전송 부분에서 고유 번호를 입력을 하면 이제 버튼을 눌렀을 시 파이썬에 있는 소켓 서버로 전송이 되는데, 저희가, 어, 임의로 지정한 일이삼사라는 고유 번호가 등록이 되어서 아까 그 비교한 어, 결과와 같이 오케이를 보내주면 어, 바리게이트가 열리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웹서버에 있는 화면을 이제 확인할 수 있어서 웹페이지로 피씨를 통해서 어, 제어하는 게 아니라 이제 어플리케이션으로도 웹서버를 제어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재석 학생이 계속해서 발표를 이어나가겠습니다.
다음은 서보를 제어하는 아두이노 부분인데요. 코드는 그냥 그냥 뭐 핀 나인에 서보 연결하고 알이에스 선언한 다음에 구천육백 도로 시작을 하고 여기 뭐지? 이거를 파이썬에서 파이썬에서 신호를 받으면 그 신호를 읽어서 알이에스로 변수를 넣어줍니다. 그 신호가 이 사십구라는 숫자는 아스키 코드로 사십구인데 이거는 일이라는 뜻입니다. 일을 받으면 오픈 열어주고 구십 도 돌려주고 열은 다음에 좀 시간 지난 다음에 계속 열려있으면 안 되니까 다시 닫아주고 그 다음에 카운트를 일로 열어, 일로 증가해서 지금 몇 번을 열은 몇 번 열었는지 확인을 해줍니다. 그리고 다음은 엔엑스티인데요. 이건 그냥 저희 프로토타입 제작할 때 그냥 자동차 역할을 하는데 여기 앞에 달린 게 초음파 센서입니다. 그래서 잠시만요. 여기 ultrasonic 초음파 센서 사용한다는 뜻이고요. 이 코드 설명하자면 초음파 센서 거리가 이십 이하면 영 멈추고 이십 이상이면 앞에 그러니까 아무것도 없으면 이십의 속도로 이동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 엔엑스티를 컴퓨터에 연결, 유에스비로 연결해서 디버깅하면 이런 모습이 뜨는데 이제 유에스비를 빼고 하면 이 여기 노란 버튼을 이용해서 엔엑스티를 조정하게 됩니다. 저희 구현 동영상인데요. 세 개의 시나리오로 작성을 했습니다. 첫 번째는 등록된 차량을 보내고, 두 번째는 등록되지 않은 차량, 세 번째는 등록되지 않은, 않은 차량인데 어플리케이션을 이용해 바리케이드를 강제 열어보는 동영상입니다.
음.
끝 아니에요?
지금 이 차량이 천사라는 차량인데요. 이제 앞에서 인식을 해서 이제 데이터를 보내고 바로 베, 바리게이트가 열리는 화면입니다. 그리고 이 지금 등록 들어간 차량이 바로 웹서버에 이제 접속돼 저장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 등록되지 않은 차량인데요. 서버를 이제 실행시키고 이렇게 보내면 오픈씨브이에서는 인식을 하지만 저기서 close라는 이제 결과가 나오게 되어 열리지 않습니다. 이 차량처럼 등록되지 않은 차량인데 이렇게 어, 안드로이드 어플리케이션에서 고유 번호를 전송을 해서 바리게이트를 열게 되어 이제 통과를 하는 모습입니다.
혹시 질문
음, 다 했어? 음, 질문들 해봐. 재밌게 잘 만들었네. 발표 이렇게 나눠서 하는 건 누가 아이디어야?
네, 제가 너무 이게 혼, 다 혼자서 발표할 수도 있지만 조금 더 팀원들이 발표할 수 있는 기회를 다 같이 공동적으로 배분하는 것이 옳다고 생각을 하여서
발표 자체를 이렇게 나눠서 하니까 왠지 작품을 만들 때 업무 분담이 잘 된 것 같이 보이지 않아? <laughs>
그만큼 또 업무 분담을 확실히 하고 어차피 다 연관돼 있는 영-, 부분이기 때문에 만들 때는 다 같이 또 공부를 하여서 만들어나가는 한 형식으로 진행하였습니다.
그래, 질문들 해봐.
질문 없으신 겁니까?
그,
그러면 이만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잠깐만. 여기 민찬이가 <clears throat> 오픈씨비 담당했는데 업그레이드는 못 시켰네.
아, 그 한글 인식까지 했는데 소켓 서버로 한글을 보내는 것이 안 돼서 시간이 없, 그러니까 마지막 일주일 전에 그거를 이제 오더를 받아서 시-, 실행을 했지만 소켓 서버로 한글까지 날리는 부분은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그래, 한 가지 이제 아쉬운 점은 기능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어, 바리케이드를 올렸다가 <clears throat> 시간이 지나면 그냥 내려버린단 말이야, 그렇지?
예.
차가 지나갔는지 안 지나갔는지 확인 안 하고. 맞아, 그렇게 하고 있는 거야 지금? <clears throat> 응? 저기 정화가 그 부분 담당한 것 같은데, 아 저기 어, 재섭이구나, 재섭이가.
예.
음. 아두이노에서 몇 초?
네.
오 초?
네, 오 초입니다.
어, 오 초 있다 그냥 내려버린단 말이야. 응? 아, 근데 뭐 이렇게 감지를 하고 내리고 그런 조치는 없어.
네, 아직 거기까지는 잘 없어요.
차가 있을 수도 있잖아.
인식을 하고 그냥 차가 안 지나고 가만히 있으면 열었다가 그냥.
그래, 아무튼 뭐 신경을 많이 쓰긴 했는데 그런 부분 아쉽고, 그다음에 또 이제 발표 표현에 관한 거, 그 저기 호연이뿐만이 아니고 이제 그 아까 전에라는 표현을 쓰는 친구들이 좀 있어. 근데 그거는 너무 그 어린애 티한 것 같아요. 어, 어린애 티하는 것 같아서 그럴 때는 아까 전에 말고 뭐 조금 전에 또는 뭐 방금 전에 그런 표현이 어떨까 싶어. 응? 앞으로 이제 수업에서는 서인이 되면은 그런 표현은 조금 어린애 같으니까 삼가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어? 충서 아니 충호.
예.
네 얘기야. 어?
예.
들었어 안 들었어?
어떤 말씀이세요?
너무 어려워. 호인이한테 물어봐. 호인이한테.
예.
자, 질문 없으면 자, 수고들 했어.
감사합니다.